써보레는 1989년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개인용 안전보호구인 전자식 자동용접면을 개발하여 세계 30여 개국에 수출하며 자동 차광 용접면 서보그라스와 자동 차광 용접고글 아크쉴드의 전문 브랜드 메이커로서 성장하여 왔습니다. 써보레가 세계 최초로 특허 및 디자인을 등록한 자동 차광 용접고글 아크쉴드 513은 한국안전인증 KCS를 비롯하여 유럽 CE, 미국 ANSI, 캐나다 CSA, 호주 뉴질랜드 ASNZ 등을 통과한 글로벌 스탠다드 제품입니다. 아크쉴드 513은 자동 차광 용접 고글과 spatter 보호형 쉴드의 결합으로 탄생한 220g의 초경량 초소형 제품으로 기존 용접면 대비 50% 이상 무게가 가벼워 전문 용접사들이 많이 겪고 있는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고, 부피가 작아 협소한 공간의 배관 용접, 자동차 및 선박의 개조 수리, 용접 품질 검사 및 용접 교육 등 다양한 용접 환경에서 용접사의 안전보호구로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라인딩, 가스 용접 절단, 전기 용접부터 MIG TIG 용접까지 산업 현장에서 용도별로 사용이 가능하며, 용접 시 안전모와 방진 마스크 등 여러 안전보호구 착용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디자인된 우수한 제품입니다. 또한 도수렌즈 프레임, 성에 방지 필름 등 사용하기 편리한 액세서리와 소프트 케이스, 파우치백 등을 사용하여 휴대가 용이하며, 안면 보호용 제품인 난연 후드 및 난연 마스크를 연결하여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써보레는 용접자의 소중한 건강을 안전하게 지키며 즐겁고 편안하게 용접할 수 있는 작은 행복을 드리기 위한 좋은 제품, 편리하고 안전한 제품, 세계 일류 제품을 만들기 위한 신기술 개발 및 고객 서비스 향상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